안녕하세요. 차트로 수익 내드린 이교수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투자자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가 힘차게 달리고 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 한해 저 역동적인 말처럼 여러분의 계좌 자산도 거침없이 불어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올해부터 우리 한국 증시 큰 변화가 있다고 하죠. 거래시간이 연장된다고 하니까 글로벌 시장과의 시차도 줄이고 외인 투자자들 참여를 높이겠다는 취지인데, 덕분에 우리 투자자분들은 체력 관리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장 마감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는 분들이 결국 승리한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십시오. 자, 오늘 제가 긴급하게 카메라를 앞에 선 이유 있습니다. 바로 모베이스전자 때문입니다. 지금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켜보신 분들 조금 놀라셨을 거예요. 최근 무섭게 오르던 주가가 오늘 보세요. 파란불 음봉을 그리고 있어요. 오천칠백 원 선 왔다 갔다 하면서 숨고르기 지금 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아마 불안하신 마음이 드시는 분들 계실 텐데, 아 역시 급등주는 위험해. 끝난 거 아니야? 육천오백 원 고점에 물렸는데 어떻게 하지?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께 아주 냉정하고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오늘의 이 음봉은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하늘이 내려준 마지막 탑승 기회다 라고 생각하시라고요. 왜 제가 남들이 공포를 느낄 때 환호하고 있는지, 오늘 이 파란색 음봉, 음봉 뒤에 숨겨진 세력의 진짜 의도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데이터와 논리로 완벽하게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예, 그 전에 여러분 해주셔야 되는 게 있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형님, 누님, 언니, 오빠, 동상. 여기, 여기 밑에 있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지 않겠습니까? 네, 눌러주세요. 그리고 위에 연락처 있죠? 공일공 칠이사팔 구삼칠공 연락처 보이시죠? 여기다가 모베이스 화이팅! 이교수 화이팅! 응원 문자 한번 보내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 문자 하나로 제가 또 힘을 얻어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종목으로 또 찾아뵙지 않겠습니까? 힘을 좀 실어 주십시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예, 먼저 차트부터 냉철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주식격언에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쉬지 않고 달리는 말은 금방 지친다 라는 말도 있죠. 모베이스전자 차트 한번 보세요. 일월 들어서 와, 거의 구십 도 각도로 수직 상승했습니다. 천 원대에서 놀던 주가, 와, 그 주가가 순식간에 육천 원대까지 올라온 거예요. 이 과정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거 너무나 당연합니다. 여러분, 오늘 음봉 나왔다고, 요 음봉 나왔다고 추세가 깨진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차트를 좀 자세히 보세요.
오늘 주가가 빠지고 있지만 오일 이동평균선 보세요. 오일 이동평균선. 네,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여전히 캔들 아래에서 강력하게 지금 받쳐주고 있어요. 급등주가 가장 무서울 때는 오일선 깨고 내려갈 때거든요. 하지만 지금 모베이스전자, 모베이스전자는 오일선 위에서 예쁘게 지금 놀고 있습니다. 이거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죠? 기간 조정. 혹은 아름다운, 아름다운 눌림목이다. 가격이 폭락하는 게 아니라 고점에서 버티면서 가열된 열기를 지금 식히고 있는 겁니다. 아, 이평선들이 부채꼴처럼 지금 쫙 펼쳐졌잖아요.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쫙 펼쳐진 정배열 상태에서 나오는 이 단봉, 음봉, 음봉형, 음봉은 에너지를 다시 응축해서 이 차 슈팅, 이 차 슈팅이나 N자형 상승, N자형 상승, N자형 상승으로 가기 위한 필수 코스입니다. 오히려 오늘 양봉으로 계속 올라왔다면 저는 위험하다, 팔아라 했을 거예요. 하지만 쉬어가기 때문에 더 멀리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핵심이에요. 수급입니다. 수급. 밑에 수급 지표 좀 볼게요. 네, 개인 투자자들부터 보세요. 개인 투자자들. 아이고, 고점인가 보다 무서워하면서 물량을 던지고 있어요. 개인 보유 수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잖아요. 근데 반대로 이 물량 누가 받아내고 있죠? 외인과 기관들이에요. 지금 주가가 조정받는 오늘 같은 날에도 외인, 외인들의 매수세는 멈추지 않고 있어요. 심지어 기관까지 가세해서 쌍끌이 매수하고 있어요. 쌍끌이 매수. 이게 무슨 뜻일까요? Smart money, smart money. Smart money는 지금 조정을 바겐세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개미들은 오 퍼센트만 빠져도 도망가지만 세력은 기업의 가치를 보고 물량을 모아가요. 개미가 털리고 메이저가 담는 조정장. 이건 하락의 시장이 아니라 물량을 뺏어오기 위한 세력의 의도적인 누르기다. 누르기. 세력의 의도적인 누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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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기다. 누르기. 세력의 의도적인 누르기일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차트도 좋고 수급도 좋은데 도대체 이 회사가 뭐가 그리 대단한지 한번 살펴볼까요? 모베이스전자, 예전에 단순 부품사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지금 회사의 레벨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첫 번째, 현대차 그룹의 에스디브이, 에스디브이 소프트웨어 중심 자동차 전환에, 전환에 최대 수혜주입니다. 최대 수혜주. 자동차가 이제 굴러가는 스마트폰이 되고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는 핵심이 통합제어기죠. 모베이스전자가 만드는 차세대 통합제어기, 그리고 제네시스에 들어가는 필기 인식 시스템, 이거 다 고마진 제품 아닙니까? 많이 팔릴수록 이익이 급증하는 구조예요. 두 번째, 글로벌 영토 확장이죠.
예전에 현대차만 바라봤지만 지금은 좀 달라요. 사우디의 시어모터스, 미국의 카누 같은 글로벌 전기차 업체들이 모베이스전자의 부품을 쓰고 있거든요. 이미 받아놓은 수주 잔고만 해도 역대 최대치예요. 앞으로 삼, 사 년은 공장을 풀가동해도 모자랄 정도로 일감이 쌓여있다 이거죠. 실적은 사상 최대가 예고되어 있고 글로벌 수주는 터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고작 오천 원대. 와, 숨고르기 중입니다. 기회일까요? 위기일까요? 명백한 명백한 기회죠. 육천오백 원 고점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역사를 쓰기 위해 잠시 쉬어가는 정거장일 뿐인 겁니다. 모베이스전자 저희 분석팀이 분석자를 만들어서 저한테 지금 넘어와 있는데 이, 이 자료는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까지 제시해주고 있고요. 뿐입니까? 뉴스, 재료, 글로벌 흐름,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예측해놨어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 수익 좀 제대로 보시라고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떠오르는 종목이죠. 기대주, 성장주, 유망주이기도 하고요. 이번에 이 모베이스전자 분석자를 받으셔갖고 이천이십육 년도 제대로 수익 한번 내겠다, 작년에 손실난 거 만회, 만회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연락주세요. 위에 연락처 있죠. 공일공 칠이사팔 구삼칠공 이 연락처로 문자 주세요. 문자 뭐라고? 모베이스 또는 자료 이렇게 보내세요. 모베이스나 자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이 분석자를 바로 보내드릴게요. 지금도 문자 주고 계시다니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자료 어디서 나셨어요? 왜 이렇게 정확해요? 한번 만나주세요. 아, 만나는 거 좀 부담되고요. 사랑합니다도 있네요. 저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왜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하냐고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저도 주식에 물려서 한강까지 가봤어요. 그때 한강에 흘린 눈물이 지금도 가득합니다. 그래서 아파본 사람이 아픈 사람 심정을 안다고 여러분 심정 누가 알아요? 제가 알죠. 그래서 도와드리는 거니까 핸드폰 여세요. 문자 보내는데 뭐 십 분이 걸립니까? 이십 분이 걸립니까? 십 초만 보내시잖아요. 아까 뭐라고요? 모베이스 자료라고 보내세요. 그러면 제가 바로 분석자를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서비스도 해드릴게요. 서비스 문자 주시는 분들. 무슨 서비스냐? 실시간 문자 서비스. 이게 뭐냐고요? 제가 말 그대로 매수 매도 타임 기가 막히게 잡거든요. 여러분 작년에 손실한 이유가 뭐예요? 생업 있다 보니까 차트 하루 종일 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매수 매도 타임 놓치는 거야. 그래서 제가 매수 매도 타임 딱 들어오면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문자 서비스 해드릴 거야. 그러면 매수 매도 타임 딱 들어오면 그거 보시고 수익 내, 수익만 내시라고, 수익만 보시라고, 수익만. 이런 서비스도 해드려요. 이 변동성 심한 주식시장에서 혼자서 수익 내는 거 정말 어려운 구조입니다. 해보셔서 알잖아요. 함께 해야 돼, 함께 해야지 기쁨도 배, 수익도 배. 혼자 돈 벌어야 재미없어요. 같이 벌어야 재밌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문자만 주세요. 실시간 문자 서비스하고 자료 다 보내드릴게. 모베이스 자료입니다. 네, 보내주세요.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노베이스의, 노베이스전자의 음봉 절대 쫄지 마십시오. 기술적 눌림목, 수급의 손바퀴, 펀더멘탈의 퀀텀 점프, 이 세 박자가 완전히 맞아떨어지는 완벽한 매수 타이밍이에요. 앞으로 시나리오는 이럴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오늘 종가나 내일 오전 주가가 한 오만 오천오백 원, 오천오백 원에서 한 오천칠백 원 부근에서 지지받는다면 거기가 바로 타이밍입니다. 이 물량을 소화하고 나면 주가 다시 육천 원 뚫고 직전 고점이었던 육천오백 원 돌파 시도할 거란 말이죠. 거기를 뚫으면 칠천 원, 팔천 원 위쪽으로 열려 있어요. 저희 분석자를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지시돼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가시면 될 것 같고, 가장 우리 투자자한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손절가. 손절가 정해놓고 꼭 하셔야 돼요. 제발 부탁, 부탁드려요. 자기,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손실 났다고 연락 주지 마시고요. 제발 손절가 지켜주세요. 네, 우리 분석자로 따라가시다 보면 손, 손, 이익 나실 건 당연한 거고, 또 하시다가 어려운 거 있으면 문자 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한 선물 하나 드리죠. 선물. 신년인데 선물이 뭐냐고요? 제가 작년부터 지금까지 팔 개월이 넘도록 극비로 추적한 대형 세력주가 있어요. 대형 세력주. 바닥 매집 기간만 삼 년 이상 됐어요. 삼 년 이상. 지금 폭등 임박입니다. 폭등 임박. 다 왔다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게 수익률이죠? 수익률? 저는 이 수익률 개인적으로 최고치 예상해요. 최고치. 이번에 이 종목 받으셔서 수익 한번 제대로 내겠다. 수익 내서 우리 아이들 맛있는 거 사주고 좋은 옷 입히고 여행도 다니고 가지고 행복을 좀 지켜보겠다. 그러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공일공 칠이사팔 구삼칠공 이 연락처로 문자 주세요. 문자. 문자 뭐라고요? 선물. 선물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럼 이 종목 바로 공유해 드릴게요. 그리고 또 아까 뭐라고 했어? 노베이스 또는 자료. 선물이나 노베이스 자료 셋 중에 무조건 하나라도 보내세요. 그러면 제가 이 셋 중에 하나라도 보내시면 다 드릴게. 분석 자료도 드리고 실시간 문자 서비스 해드리고 떠오르는 종목도 드리고 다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이교수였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